각종 외식 메뉴의 티어를 4단계로 나눠볼 건데 단순히 나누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음식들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실전 활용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실전 활용 방법만 좀 잘 적용을 해주시면 티어가 낮은 음식들도 굉장히 잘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주의할 점은 음식점마다 사용하는 재료나 조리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이 정확히 100% 맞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활용하는 올바른 방법은 아, 이 메뉴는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써야 되는구나를 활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가장 먼저 해산물부터 볼게요. 해산물은 단백질이 높고 지방이 낮습니다. 당연히 가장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어요. 회, 갑각류, 어패류, 굴, 멍게, 생선구이 다 완벽한 외식 메뉴입니다. 해산물을 외식 메뉴로 드실 때 먹는 방법은 단백질만 너무 몰려있기 때문에 탄수화물만 좀 잘 챙겨주시면 돼요. 평소 드시던 탄수화물 양 정도는 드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뭐 초장이나 쌈장에 당이 많으니까 간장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그렇게까지 타이트하게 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쌈장이랑 초장에 생각보다 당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은 치킨입니다. 이거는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구운 치킨이다. 완벽합니다. 근데 나머지 튀긴 치킨이나 양념치킨이다. 자, 행복하자에 넣겠습니다. 설명할 게 없어요. 구운 치킨은 그냥 그 자체로 완벽합니다. 근데 튀긴 치킨은 당연히 지방이 엄청나게 많을 거고 튀긴 치킨에 물엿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 양념을 쏟은 양념치킨은 튀긴 치킨보다 더 안 좋습니다. 구운 치킨을 먹는데 양념이 안 된 거다. 평소 드시던 밥 양만큼 탄수화물을 드셔도 상관없어요. 대신 구운 치킨은 맞는데 지코바처럼 양념이 좀 있다. 그럴 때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곤약밥입니다. 밥의 느낌은 충분히 가져가 주면서 탄수화물의 섭취량은 줄일 수 있는 게 곤약밥이에요. 평소에 일반 식사를 하실 때는 곤약밥을 드시는 게 좋지 않지만 이렇게 당이 좀 있는 음식과 같이 곁들여 먹을 때는 곤약밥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자, 그리고 튀긴 치킨이랑 양념치킨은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얘들 양 자체를 적게 먹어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적게 먹으려면 같이 곁들여 먹는 음식들이 건강한 음식들이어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샐러드를 먹는다던가 아니면 지코바를 먹는 것처럼 곤약밥을 먹어서 그 포만감을 곤약밥으로 채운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 음식 자체를 적게 먹는 방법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적당히 먹고 중간에 끊겠다라는 계획을 세우는 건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다음 샤브샤브. 샤브샤브 뭔가 굉장히 좋을 것 같죠? 실제로 좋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영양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영양이 과한 것도 안 좋지만 영양이 너무 적은 것도 안 좋아요. 고기가 있기는 하지만 무한리필이 아니면 고기 양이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고 고기에 지방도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야채로 배를 채우기 때문에 당장은 배가 부를 수 있어도 금방 허기가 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샤브샤브를 먹는 올바른 방법은 가능하면 고기를 많이 드셔서 단백질을 충분하게 드시고 살 뺀다고 뭐 면이나 죽이나 밥 같은 거 안 드시지 말고 그 탄수화물들을 평소에 일반식 드시는 양만큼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너무 적게 드시면 안 돼요.
그 다음은 파스타입니다. 파스타는 오일이랑 토마토 파스타는 두 번째 등급, 크림 파스타는 세 번째 등급에 넣을게요. 왜냐하면 오일이랑 토마토 파스타는 지방이 엄청나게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단백질만 추가해주면 완성도 있는 식사가 돼요. 근데 크림 파스타는 지방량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양 자체를 좀 조절을 해줘야 돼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크림 파스타 같은 거 드실 때는 샐러드나 단백질 음식들을 좀 곁들여 줘가지고 파스타 양 자체를 좀 적게 먹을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은 돈가스입니다. 돈가스는 세 번째 등급에 넣을게요. 왜냐하면 돈가스는 튀김가루, 빵가루 같은 걸 겉에 입혀서 탄수화물이 늘어나는데 그걸 또 기름에 튀겨서 지방량이 좀 많아요. 탄수화물도 꽤 있는데 지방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좋은 음식은 아닙니다. 단백질이 충분하지만 다른 것들이 많아서 세 번째 등급에 넣을게요. 돈가스를 잘 먹는 방법은 일단 부위를 선택할 수 있다면 로스라고 불리는 등심보다는 히레라고 불리는 안심을 드세요. 그리고 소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당이 좀 많기 때문에 부먹 말고 찍먹을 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같이 나오는 샐러드 가장 좋은 건 드레싱 없이 그것만 먹어서 포만감 채우고 돈가스를 다 안 먹는 건데, 그게 좀 힘들면 드레싱 향만 좀 날 수 있게 약간의 드레싱만 첨가해서 샐러드를 드셔주세요. 자, 그 다음은 햄버거입니다. 햄버거는 두 가지가 문제예요. 패티가 기름에 튀긴 거면 좀 문제가 되고 안에 들어가는 소스에 당과 지방이 좀 있는 게 있어요. 그걸 빼면 굉장히 완성도 있는 음식이에요. 어떤 분들은 위에 빵을 빼고 먹으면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햄버거 하나를 온전히 드신 다음에 감튀만 추가해서 안 드시면 햄버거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 두 번째 티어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감튀 조심하셔야 돼요. 감튀를 넣는 순간 행복하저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은 떡볶이. 단언컨대 떡볶이는 다이어트에서 최악의 음식이에요. 잘 생각해보세요. 쌀을 꾹꾹 누른 떡에다가 물엿과 설탕이 잔뜩 들어간 양념을 끼얹었잖아요. 심지어 요즘은 분모자, 중국 당면까지 탄수화물 그냥 대폭발입니다. 게다가 단백질마저 거의 없어요. 떡볶이는 그냥 조금 먹는 게 답이고, 어쩌다 한번 드시게 되면 한 끼는 떡볶이 그냥 맛있게 드시고 다음 한 끼는 단백질 위주로 최대한 탄수화물 뺀 상태로 드셔주시는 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떡볶이는 그냥 행복하게 드세요. 그 다음 삼겹살. 삼겹살은 단백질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삼겹살의 영양성분표를 찾아보면 단백질보다 많은 게 지방입니다. 지방이 가장 많으면 단백질이 있어도 그건 그냥 지방 음식이에요. 그리고 지방이 많다는 건 탄수화물을 좀 적게 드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냉면 같은 당이 많은 후식은 당연히 지양해 주셔야 되고, 밥을 먹고 싶다면 평소보다 절반 이상 줄여서 드시고, 그래도 밥의 느낌을 가져가야 된다면 역시나 곤약밥 드시면 됩니다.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2인분 이상 넘어가시면 안 돼요. 사실 2인분도 많은 거예요. 자, 그래서 삼겹살은 세 번째 등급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면에 목살은 좋습니다. 지방이 있기는 하지만 삼겹살보다는 지방이 적어요. 하지만 역시 지방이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밥을 평소보다는 살짝 한 20, 30%만 적게 드신다면 목살은 굉장히 좋은 음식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목살은 두 번째 등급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쌀국수입니다. 쌀국수 다이어트 할 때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두 번째 티어에 넣을게요. 왜냐면 이것도 샤브샤브랑 이유가 똑같아요. 영양이 풍부하지 않은 게 단점이에요. 라면의 면은 기름에 튀기기 때문에 지방이라도 조금 있는데 쌀국수 면은 기름에 안 튀긴 겁니다. 그래서 쌀국수를 잘 보면 고기 조금에 탄수화물 조금 있는 면 그리고 야채로밖에 구성이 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쌀국수를 드실 때 좀 더 완성도 있게 드시려면 단백질 당연히 추가해 주셔야 되고 면이나 밥 같은 탄수화물을 추가로 드시면 좀 더 완성도 있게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된장찌개 같은 찌개류입니다. 얘들은 크게 문제가 없어요. 대신 영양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돼지고기 김치찌개 이런 건 모르겠지만 다른 음식들은 단백질이 좀 부족하다 보니 식사하실 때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을 좀 잘 챙겨주셔야 돼요. 찌개류는 밥 양만 조절 잘 해주시고 반찬에 단백질이 좀 잘 들어있다면 굉장히 완성도 높은 식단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찌개류는 하나만 신경 쓰면 되기 때문에 2등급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마라탕. 마라탕이 좀 고민이 됐어요. 4등급을 줄까 3등급을 줄까 고민을 했는데 4등급을 주겠습니다. 마라탕 잘 생각해보세요. 마라 그 기름에 각종 면들, 탄수화물들 잔뜩 들어가죠. 떡볶이랑 약간 비슷해요. 물론 떡볶이보단 좋은 게 거기에 야채랑 고기, 새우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는 해요. 그래도 좋지는 않다. 근데 여기에 꿔바로우까지 먹는다. 내가 오늘 좀 많이 행복해지고 싶다. 그러면 드셔도 돼요. 마라탕을 잘 먹는 제일 좋은 방법은 탄수화물은 최대한 적게 드시고 야채나 고기 같은 걸 잔뜩 넣어서 그 부족한 포만감을 채워주시는 건데 현실적으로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아무튼 마라탕은 4등급이다. 자, 그 다음은 보쌈. 고기는 같은 부위여도 구울 때보다 삶을 때 지방 함유량이 줄어듭니다. 따라서 보쌈은 가장 높은 티어를 줄게요. 보쌈을 먹는 방법은 하나만 유의하시면 돼요. 보쌈을 항정살이나 삼겹살처럼 지방이 좀 많은 부위를 썼다. 그러면 탄수화물을 평소 드시던 것보다 한 20, 30%만 적게 드시면 돼요. 그 이외에 앞다리살이나 사태처럼 지방이 없는 부위를 쓰셨으면 해산물 드실 때처럼 평소 드시던 탄수화물 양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보쌈 먹게 되면 보통 막국수가 같이 나오잖아요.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달달합니다. 당이 그만큼 많다는 뜻이겠죠. 정량적으로 딱 정해드릴 순 없지만 그냥 얼추 내가 한 젓가락을 먹으면 밥을 한 숟가락을 덜어낸다 생각을 하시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곱창이랑 대창입니다. 얘는 고민할 게 없어요. 무조건 4등급이에요. 떡볶이랑 양대 산맥입니다. 곱창이랑 대창 안에 들어있는 거 이거 다 기름인 거 아시죠? 그냥 기름 그 자체입니다. 이거는 잘 먹는 방법이 아니라 그나마 덜 잘못되게 먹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야채 많이 드셔서 지방 흡수 좀 줄여주시고 볶음밥 이런 거 드실 생각하지 마세요. 현실성이 좀 없는 방법이긴 하죠. 자, 그 다음은 샐러드랑 포케. 제가 포케는 다른 영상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 포케 되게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포케가 좋기는 한데 영양이 너무 적어요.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이 있기는 하지만 탄수화물도 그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뜬 동그란 밥 같은 거 딱 한 덩어리 정도 들어가잖아요. 포케 먹으면 당장은 괜찮을 수 있는데 영양이 적다 보니까 배가 금방 꺼지거나 다음 식사 때 좀 폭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포케를 드시게 되면 탄수화물 충분히 드셔주시고 단백질도 고기로 치면 100g 정도가 안 넘는다.
그러면 고기 추가 같은 거 해서 부족한 양을 채워주시면 돼요. 양이 적다는 걸 좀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 등급에 넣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초밥입니다. 밥 위에 생선이 있으니까 뭔가 되게 좋을 것 같죠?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자, 샤리라고 하죠. 초밥의 밥에 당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초밥을 드신다면 밥을 조금씩 덜어내고 차라리 같이 나오는 우동이 있다면 우동을 드세요. 초밥도 당 정도만 신경을 쓰면 되기 때문에 두 번째 등급에 넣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양념고기.
갈비찜, 제육볶음, 닭볶음탕, 불고기, 찜닭.
이런 것들이 있겠죠. 얘네들은 단백질이 충분하고 지방이 크게 과하지는 않지만 역시나 양념에 들어가는 당이 문제입니다. 그래도 양념치킨처럼 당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라서 밥만 좀 조절을 해주시고 부족한 포만감은 야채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피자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피자인데 안타깝게도 피자는 4등급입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밀가루로 만든 도우 위에 각종 당과 지방으로 만들어진 소스를 뿌리고 거기에 가공육과 치즈를 얹었어요. 탄수화물과 지방이 부피 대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 판 먹을 거.
얘도 마찬가지예요. 양 자체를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다른 음식들로 포만감을 미리 채워줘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피자 배달시킬 때 기사님이 음식을 픽업했다는 알림이 오잖아요. 그때 닭가슴살을 먹기 시작합니다. 최소한 두 조각이라도 남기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해서 단백질도 좀 챙기고 포만감을 미리 채워주세요. 자, 지금까지 외식 메뉴 티어를 매겨봤습니다. 가끔 다이어트 할 때 외식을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오늘 보셔서 아시겠지만 외식도 잘 하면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생각보다 좋은 메뉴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내가 먹으려는 외식 메뉴들이 티어가 좀 낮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실천 활용 방법을 잘 활용하면 티어가 높은 음식을 먹을 때보다 좀 더 좋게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캡처만 해놓지 마시고 실제로 적용을 해보세요. 다른 외식 메뉴가 궁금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어떻게 먹으면 잘 먹을 수 있는지 답변 달아드릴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